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2022년 12월 21일 수요일 오후 6시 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후오비 글로벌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하나 50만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런 좋은 이벤트는 본인만 할 게 아니라 주변 지인들과 함께 후오비 토큰 airdrop도 받아보시고, 현재 저희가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 입장을 하셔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시다 보면은 50만원이 500만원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 5천만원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영상 보신 분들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꼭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살짝 반등이 나와주면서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이 지금 돌아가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반등은 단발성 슈팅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격 매수를 하시다가 이런 고점에서 물릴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현재 차트상 잘 버텨주면서 진입하기 좋은 가격대에 위치하고 있는 종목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팀달러 차트를 보시면 2,700원 지지라인을 바탕으로 매물대를 형성하며 중간중간에 짧은 슈팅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대부분 종목들이 차트가 무너지면서 이 바닥에서 반등을 시작하고 있는 모습과는 다르게 가격대를 잘 지켜주면서 저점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매물대 상단을 돌파함과 동시에 이전과 비슷한 슈팅 혹은 이 4,000원 라인까지 슈팅 가능성이 열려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매집하려는 거래량도 계속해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이 층 올리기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저점 매수의 기회가 왔을 때 살짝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피르마체인인데 스팀달러와 굉장히 유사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62원을 터치해주는 짧은 슈팅이 여러 번 나왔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 진입을 하신다면 최소 20%에서 길게는 30-40% 정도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고점이 낮아지면서 지지라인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빠르게 말아 올려주면서 다시 50원 라인 위로 안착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지켜주려는 그런 움직임으로 볼 수 있고, 매집 물량을 바탕으로 한 번 더 강하게 쳐주는 그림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진입을 하신다면 손익비 면에서도 나쁘지 않은 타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스팀달러나 피르마체인 보유 중이신 분들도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경우 추가 매수로 평단가를 낮춰두신다면 본절 또는 약손절 구간에서 현금화하기에 좋은 가격대이고 오히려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할 수 있지만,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미국 GDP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소비지출 물가지수 발표가 잡혀 있어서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영상만 보시고 진입을 하셨다가 오히려 손실 금액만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매도 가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피르마체인 80원 이런 식으로 평단 가격을 말씀을 해주시면 실시간 대응 방법, 추가 매수 가격이라던가 이 손절 라인을 잡아 드릴 거고, 말씀드린 종목들 이외에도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진입을 해도 되는지 고민 중이신 분들은 가볍게 상담만 받아가셔도 손실 금액을 줄여나가면서 안전한 매매를 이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지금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선물 매매를 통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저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AI가 자동적으로 매매 신호를 잡아주는 지표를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24시간 포지션을 잡아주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매에 활용하실 수 있고, 진입 가격과 종료 가격을 전부 표시하고 있으며 알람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11월 1일부터 매매를 했을 때 오늘까지 수익률이 약 200%, 81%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에서 드리는 픽으로도 수익을 내실 수 있고, 혼자 매매하실 때는 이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며, 매매 기준이 없이 사고팔고를 반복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당히 힘든 시장을 보내고 계실 텐데 저희와 함께 그리고 이 지표를 통해 계좌를 채워나가시길 기원하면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